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티비 농업뉴스입니다. 최근 영주에서 신고된 과수화상병 의심 과원에 대한 시료 정밀검사 결과 과수가지 마름병으로 공식 판정났습니다. 기술원은 지난달 이십팔 일 영주에서 과수화상병에 대한 최초 의심 신고를 접하고 기술지원단과 긴급 예찰단을 꾸려 세 차례 백여 명을 동원해 사십팔 점 팔 헥타르 면적을 긴급 예찰했습니다. 채취한 시료는 국립농업과학원의 정밀진단과 병원성 검정을 통해 과수가지 검은 마름병으로 판정났으며 기술원은 대상 농가에 긴급 방제를 통보했습니다. 과수가지 마름병은 사과, 배 등의 줄기나 잎이 검게 말라 죽는 과수화상병과 유사한 증상을 보여 육안으로는 구분이 어렵고 현장 간이검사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또 과수화상병보다 확산 속도는 느리지만 치료약이 없어 긴급 방제를 통해 확산을 막고 있습니다. 전국의 과수화상병은 지난 육 일 기준 백구십일 농가 백십삼 점 육 헥타르에서 발생해 같은 기간 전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특히 경북 인접 지역인 충북에서 발생 빈도가 높아 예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기현 농업기술원장은 과수농가들의 화상병 발병 지역 방문을 절대 금지하는 등 화상병 원천 차단에 총력을 기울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기술원은 최근 시군과 합동 예찰 중 경주시 외동읍 등 도내 두 곳의 옥수수 재배지에서 열대 거세미나방 유충을 확인하고 지난 오 일 긴급 항공 방제를 했습니다. 열대 거세미나방 유충 발생은 지난해와 비교하면 한 달 이상 빠른 것으로 이는 기후변화와 특히 지난 겨울 이상 고온으로 발생 시기가 앞당겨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따라 기술원은 청년농업인 드론 병해충 연합방제단을 활용해 발생 포장과 인근 지역 등 약 오 헥타르에 걸쳐 드론 항공방제를 실시했으며 앞으로 대대적인 예찰과 방제로 확산을 막을 계획입니다. 열대 거세미나방은 아프리카와 동남아를 거쳐 국내로 비래하는 외래 해충으로 주로 옥수수나 수수, 벼 등을 기주식물로 삼고 지난해 국내에서 처음 발견된 뒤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해충은 농작물의 잎과 중심부를 가해하며 발생 초기 방제하지 않을 경우 피해가 크게 증가하고 개체수가 늘어나면 국내에 정착할 우려도 있습니다. 기술원은 믿고 즐길 수 있는 농촌체험 관광을 위해 관광 경영체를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기술원은 코로나 발생에 따른 안전 운영과 현장 체험 학습장 사고 예방을 위해 지난 팔 일과 구 일 농업인 회관에서 농촌 교육농장 등 관광경영체 사십 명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대한적십자사와 연계해 응급상황 시 행동요령, 상황별 대처 방법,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 일반 과정과 농촌체험활동 안전사고 예방, 관리 교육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이 병행됐습니다. 기술원은 앞으로도 농촌체험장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농장주의 위급상황 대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안전의식 강화 교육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영양고추연구소는 고추칼라병 원천 종합방제기술 개발과제의 일환으로 다단식 육묘 정식 포장의 품종별 초기 착과를 조사했습니다. 기술원은 김천과 영천 등 네 개 지역 포도 샤인머스켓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나노 멤브레인 부착 봉지 십만 부를 배부하고 실증 시험에 들어갑니다. 기술원은 지난 팔 일 전직 원장과 국장 열 명을 초청해 선배님과 함께하는 농촌진흥사업 간담회를 갖고 다양한 정책 사업과 상주 이전에 관한 여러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공삼공 청년농부 교육이 지난 십일 일과 십이 일 농업인 회관과 칠곡에서 열려 농산물 마케팅, 소비 트렌드, 세무상식 이론 교육과 현장 견학이 진행됐습니다. 최근 영주 지역의 과수화상병 의심 신고로 많은 과수농가에서 걱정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화상병은 아니었지만 경북 인접 지역의 발생 빈도가 꾸준히 증가하는 만큼 모두가 긴장을 늦추지 말고 화상병 원천 차단에 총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비에이티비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